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 골프는 빚내서도 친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회원제 골프장. 아, 회원제 골프장에 대해서 제가 느꼈던 바, 그 다음에 뭐 시세라든지 그런 것들을 그냥 오로지 내 뇌피셜에 의존해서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저는 뭐 회원권 파는 사람이 아니니까 조금 더 냉정하게, 그 다음에 예전에 제가 회원권 가지고 있었던 적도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한 요 앞전에 십 년에 대해서 한번 가격이라든지 뭐 회원권을 가지면 뭐가 좋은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후회합니다. 코로나가 오기 전에 빚을 내서라도 회원권을 샀어야 돼요. 어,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이제 남촌 골프장으로 기억을 하는데, 어, 코로나가 오기가 좀 몇 년 전이긴 했지만 그때 제가 봤을 때 한 사, 오억 정도 했거든요. 어, 코로나 때 이십억을 넘겨줬습니다. 가뿐하게. 이거 아파트에 할 게 아니죠, 투자할 게. <laughs> 와, 오억도 그때 비싸다고, 이거 너무 비싸요, 막 이렇게 했었는데, 어, 제가 이제 남촌의 오너분하고도 한번 플레이 했던 적이 있는데, 아, 이거를 오억 주고 산다고? 제가 좀 그런 생각을 없지 않아 했었어요. 한 이천십육 년인가? 아, 요 정도 됐을 겁니다. 예, 그래서 가격은 지금 회원권 가격이 무지하게 코로나 때문에 진짜 말, 뭐 집값 오른 거는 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올랐죠. 예, 말도 아니게. 지금 제가 얘기한 몇 년 사이에 뭐 사억, 오억짜리가 이십억이 넘어가고 이런 일들이 회원권 시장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고, 다른 골프장들도 막 그렇게 코로나 시국에 미친 듯이 올랐어요. 자, 회원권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정해진 가격이 없어요. 그 다음에 뭔가 받치고 있는 것도 없어요. 시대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요. 그 아까 얘기한 남촌처럼 뭐 다른 골프장도 다 똑같아요. 그래서 회원권에 대해서는 이제 시대의 흐름을 잘 읽어야 잘 살 수 있다. 자, 지금은 사기 좋은 때일까요? 나쁜 때일까요? 아, 지금 좋은 때도 나쁜 때도 아니에요. 관망할 때예요. 왜? 지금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냐면 코로나가 오기 전에는 좀 조금 되게 보수적이었고 좀 안 좋았어요. 한 요 정도 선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와서 여기까지 갔죠. 자, 지금은 어떤 수준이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완만하게 내려오고 있어요. 완만하게. 그런데 조금 기다려 보시면 회원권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좋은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가 제가 보기엔 온다? 안 온다? 온다? 안 온다? 와요. 예, 옵니다. <laughs> 무조건 옵니다. 그러니까 조금 지금은 기다려야 돼요. 지금 뭐 부동산들 사시려는 분들 안 사시죠. 그러니까 지금 기다리시는 게 좋고, 어, 이거는 뭐, 뭐 대출이 나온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것들도 없기 때문에 전액 다 현금으로 어지간해서는 사야 되기 때문에 뭐 그걸 대출받아 살 문제들도 사실 아닌 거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관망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어떤 점이 좋은가? 이제 우리 저나 우리 형님들은 이제 잘 못, 못 느껴본 거죠. 이제 회원의 그런 느낌을 잘 못 느껴본 건데, 이제 조금 이제 프라이빗한 그런 이제 좀 비싸고 그런 골프장 가면은 어, 직원들이 회원을 다 알아봅니다. 기본적으로 알아보고, 특히나 이제 무기명 회원권 가진 우리 회원님들은 좀 권력이죠. 그 회원제 골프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나, 가서 이제 그냥 일반적인 뭐 응대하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예, 회원제 골프장에서는 일단은 이제 한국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상한 회원의 권리가 있어요. <laughs> 골프장의 주인은 회원이기 때문에 회원은 뭐가 잘못됐으면 되게 뭐라고 할 수 있는 권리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그런 문화가 한국에서 좀 형성이 돼 있고, 직원들도 되게 친근하게 대해주고, 어, 이제 좀 젠틀하신 이제 회원님분들은 아, 그래요, 식사는 하셨어요? <clears throat> 어, 식사는 하셨어요? 뭐 이렇게 하는 관계도 있는 반면에 좀 제, 이제 재수 없는 형님들 있죠. 어, 골프 회원권 가진 게 좀 뭐, 뭐 무슨 권력인 마냥, 어, 뭐 자기 직원인 것 마냥 막 이렇게 이상하게 찝적대는, 제 느낌은 딱 그 정도 느낌밖에 못 받겠더라고요. 캐디한테도 찝적거리고 <laughs> 직원들한테도 찝적거리고, 아, 나 이 사람 아는 사람 안 하고 싶어 할 기분이 들 정도로, 이제 그게 이제 회원제가 만들어 놓은 이제 어떤 약간의 조금 부작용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회원이 되면 조금 이수락, 남다른 대접을 어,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캐디분들도, 우리는 항상 만나는 캐디분이 세상 처음 만나는 캐디잖아요. 그렇지만 회원제 골프장들은 이제 캐디분들도 사실 조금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이 회원님을 또 만나야 되고 또 봐야 되고, 오늘 봤다가 내일 모레 만나고 다음 주에 만나고 다다음 주에 만나고, 그러니까 조금 안 좋은 관계가 형성되면 만날 때마다 불편하고 피곤하겠죠. 그리고 이제 회원들도 사실은 이제 캐디분들을 자주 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못된 사실 회원들은 저는 많지 않다고 바라고 싶어요. 예, 그래서 조금 뭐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넉넉하게 주시는 경우가 어, 간혹 있는 것 같고요. 예, 그게 장점입니다. 그게 장점 뭐냐면 좀 남다른 대접을 받을 수 있고 좀 더 좋은 케어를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laughs> 강력한 장점 하나가 있냐, 있는 게 뭐냐면, 내가 회원이잖아. 그러면 이제 회, 비회원들을 초대를 해. 어, 내가 회원권이 있으니까 여기 와서 같이 볼 칩시다. 이렇게 해서 세 명을 초대를 해. 근데 내가 이 세 명보다 골프를 못 쳐. 근데 한 다섯 타 차이 난다고 할게요. 근데 내가 회원이잖아. 다섯 타 정도는 가볍게 넘겨버립니다. 왜? 여기는 나의 홈 그라운드이기 때문에. 네. 나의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laughs> 나는 너무 잘 알아, 이 골프장. 네, 많이 쳐봤으니까. 근데 골프를 잘 치는 어떤 지인들이라고 해도 처음 와보는 골프장이기 때문에 적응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그게 이제 회원의 베네핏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이제 저렇게 안 좋고 되게 슬프고 어려운 일이지만 코로나 같은 상황이 닥쳐서 예상치 않았는데 갑자기 막 몇 배가 오를 수가 있다. 예, 그럼 거꾸로 얘기하면 몇 배가 떨어질 수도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단점으로는 이제 내가 골프장 회원권을 가지고 있으면 그 골프장만 가야 돼. 계속. 예, 그렇다고 예약이 쉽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 예약이 쉬운 거는 이제 무기명으로 해서 이제 조금 등급이 높은 브이아이피 회원권 뭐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예약이 좀 쉬운데, 조금 노멀한 회원권을 갖고 있으면 어느 날짜에 맞춰서 예약해라, 언제까지 예약해라, 어떻게 해라, 이런 제약 사항들이 많이 벌어져요. 야, 초특급 프라이빗 골프장은 다 별개 얘기예요. 그냥 내가 오늘 저녁에 밥 먹다가 어, 내일 골프나 치러 갈까? 예, 내일 저기 아홉 시에 예약해 주세요. 됩니다. <laughs> 아주 비싼 데들이죠. 예. 그런 것들도 가능하고, 그래서 다 단점은 뭐 크게 없어요. 근데 그 골프장을 사실은 비용을 많이 들여놓고 그게 적체돼 있는데, 어, 계속 그 골프장만 좀 다녀야 되나. 물론 돈이 많으면 내가 회원인데도 다니고 비회원인데도 다니고 하면은 뭐 좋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부자가 아니니까 그 피셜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어, 제가 이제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회원제 골프장을 한번 여유가 되신다면 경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기회가 오고 있어요. 더 떨어질 겁니다. <laughs> 많이 떨어질 거예요. 미친 듯이 떨어질 거예요. 그때 아, 이 정도면 한번 내가 덤벼볼 만해 라고 생각이 되시면 너무 고가 말고 조금 중저가. 여러분들 골프장 갔을 때 여기 진짜 개똑같으면 못 치겠어 라는 골프장이 회원제는 잘 없어요. 아무리 안 좋다고 해도. 예, 그러니까 조금 저렴한 데를 가격이 야, 이게 완전 저점이다 라고 느껴졌을 때 하나 좀 이제 구입을 하셔서 어, 그렇게 한번 즐겨 보시는 것도 이제 골프 라이프를 위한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고, 어, 정말 그렇지만 나는 나 다 필요 없어, 그냥 계속 여기저기 다니면서 칠 거야. 어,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냥 오늘은 회원제 얘기니까, 예, 회원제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 어, 그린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세금이 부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만 얼마가 부과되고 골프장에 또 얼마 받는 게 있어서 회원이 되면은 한 사, 오만 원 정도의 그린피를 부담하면 된다. 아, 어깨 뽕 들어가죠. 저기 막 십팔만 원, 이십만 원 결제해요. 근데 어, 네. 그리고 이제 말을 가장 큰 장점 생각났어. 가장 큰 장점이 이제 다 알잖아요. 어지간한 직원분들이나 캐디분들이 아니까 회원님이라고 항상 지칭을 해줍니다. 네, 회원님, 오늘 그린피 뭐 사만 육천오백팔십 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약간 어깨뽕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기명회원권 한 장 들고 있으면 어차피 내가 사만 원 낼 일은 없다. 왜? N빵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여기서 녹여서 어, n분의 일로 해주세요. 예, 그런 것들도 회원권을 가져도 별로 그 금액적인 이익을 보기가 어렵다는 부분에 대한 거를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렸어요. 회원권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가격이 조금 더 안정화가 됐어요. 아직까지 많이 비쌉니다. 왜, 왜냐하면 이게 어떤 이유를 가지고 올라가질 않아요. 잘. 그러니까 뭐, 뭐 그런 게 없이 그냥 코로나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코로나 빠지면서 완만하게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게 좀 안정화되면은 다시 한번 또 좀 데이터 가지고 얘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